와, 바람이 장난 아니네 진짜. 바람이가 한 20노트 넘는다. 와, 전투낚시하러 왔습니다. 전투낚시. 카와이 잡았습니다. 카와이. 지금 바람이 거의 뭐 태풍급으로 불고 있습니다. 태풍급으로 불고 있는데, 지금 너무 지금 바람 때문에 줄이 쳐져 가지고 뭐 뒷줄 견제도 힘들고, 지금 물이 빠지는 상황인데 바람이 조류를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전혀 안 흘러가고 그냥 요 앞에서 그냥 그 스트레이트 라인이 그냥 맴돌고 있습니다. 방금 카와이 한 마리 잡았는데 한번 계속 한번 저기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그렇게 조과는 오늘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, 지금 뭐 아까 트레발리 지금 잡으러 사실은 오늘 왔는데, 지금 겨울 시즌에도 지금 여기 이제 트레발리가 나오거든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왔는데, 바람이 너무 불어서 오늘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한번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았습니다.
kahawai입니다. Kahawai. Hooking이 아주 제대로 됐네. <laughs> 아주 후킹이 제대로 된 kahawai입니다.
Nice, nice.
Nice kahawai입니다.
후킹이 그냥 정면으로 중앙으로 딱 됐네.
<laughs> 정중앙이야, 정중앙. 네, 고맙습니다. 물었어, 이거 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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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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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빨리 땡겨. 하하하하. 잡았습니다. <laughs> 낚신! <laughs> 아, 오, kahawai 좋아. 일로, 일로, landing, landing, landing. 오, 좋아, 좋아. 오, 손맛 좋지? <laughs> 오, kahawai 사이즈 좋습니다. 히트, 오케이. Kahawai입니다. <laughs> 귀염둥이 kahawai 되겠습니다.
밑으로. 오케이. 아, 빠졌다. 아, 터졌어. 아, 터졌습니다. 아, 터졌습니다. 어떠세요, 손맛이?
너무 좋아요.
방금 미끼를 뭘로 쓰셨습니까?
조겠습니다.
조개. 아, 조개. 이 드랙 풀리는 거 보시죠. 드랙. 와, 오, 드랙. 오, 조금만 줘, 조금만. 이게 엄청 큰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까보다 큽니다.
아까보다 큰것
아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조개 미끼를 썼답니다. 조개 미끼. 아, 참. 열심히, 제가 삶아서 열심히 깠는데 <laughs> 고기는 딴 사람이 잡네요. 예. <laughs> 자, 조개 미끼에 과연 뭐가 올라올까? 트레발리면 좋겠습니다.
갑자기 또 힘이 없지?
앞에 달려서 그래, 달려서.
네, 일로 나온다.
달리기 잘해, 달리기. 달리기 잘하면 가방인데. <laughs> 자, 뭐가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줄이 엄청 풀렸네. 엄청 줄을 많이 풀어줬네. 핸들링하는 솜씨가 아주 일품입니다, 아주. 아유. 자, 뭔지 보겠습니다. 잡았습니다. 아유. 카와이, 카와이, big kahawai. 아, 텐션 유지하고, 텐션 유지하고. 야, 마지막에 힘쓰네. 야, 가지고 놀지 말고 또 떨어뜨린다. <laughs> 아, 이게 또 가지고 놀다가 또 떨어뜨리는 수가 있어요, 또. 아, 얼른 올려. <laughs> 자, 어우, 힘이 장사인데. 제압이 이렇게 안 되나. <laughs> 자, 고개 돌렸다, 고개 돌렸다. 빨리 돌려. 아, 예. 됐습니다. 사이즈 좋은 kahawai. 야, 후킹 제대로 됐네.
아, <laughs> 씨.
감사합니다. 낚시. 히트. 오케이.
자, 올라와라. kahawai입니다. 아, 떨어지는 걸 바로 받아 먹었어요. 아, 입술에 살짝 걸렸네. 예, 감사합니다. 와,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이 앞에 파도가 치는 거 보이시죠? 파도. 와, 파도가 치는 거. 이야, 이제 들물로 방금 바뀌었는데 바람하고 파도가 같이 들어와서 지금 물이 엄청 빨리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지금 물 들어온 지 한 30분밖에 안 되는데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오늘의 조과입니다. Snapper 3마리. 그 다음에 네, 쏘주세요.
5개.
아, kahawai.
Kahawai.
야.
예.
Not trevally.
네. <laughs> 아싸 snapper 예.
Snapper. 야, sea snapper.
자, kahawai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마리, snapper가 3마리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사진 하나.